와, 톨리소 봐. 와, 진짜 톨리소 진짜 좋다. 오, 라카제트 드디어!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신규 시즌이 네 명이 출시한 올미페 올랭피크 리옹 스쿼드인데요. 리옹은 프랑스 리그앙 중위권 팀으로 이번에 무려 신규 시즌 현역 미페가 네 명이 추가되었습니다. 오늘 메인은 홍구 시즌 알렉산드로 라카제트 선수인데요. 베테랑 시즌 이후 정말 오랜만에 특수 시즌이 출시했는데 능력치가 상당히 좋아지고 키가 일 센티미터가 줄고 체중이 사 킬로그램가 줄었는데요. 이번에 홍구 시즌하고 리턴 시즌이 같이 출시를 했고, 다만 능력치는 이렇게 비슷하지만 홍구 시즌이 특성이 더 좋다 보니 가격이 거의 두세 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 이 홍구 시즌 라카제트는 과연 인게임에서 어떨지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리턴 시즌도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특성 믿고 라카제트를 쓰는 건 아니었거든요. 다음은 홍구 시즌 톨리소 선수인데요. 매번 약발과 능력치가 아쉬워서 뮌헨에서도 외면받던 선수였는데 이번 홍구 시즌은 무려 약발이 사로 출시했습니다. 능력치도 보시면 엄청 많이 차이 나가지고 특히 중거리 슛이 십오 차이 나고 특성도 중거리 특성이 생겨가지고 미드필더에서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다음은 홍구 시즌 아우아르 선수인데요. 홍구 시즌 아우아르도 약발이 일 오르고 전체적으로 능력치가 많이 오른 편인데, 지금 리옹이 보시면 이 두 명이 둘 다 약발이 오르고 미드필더 쪽으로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요. 다만 요번에 같이 출시한 안토니 로페즈가 요번에 출시를 했는데 이십일 피의 금카랑 능력치가 좀 비슷하고 특성도 능턴만 생겨가지고 굳이 키가 작은 안토니 로페즈는 안 쓸 것 같아서 이번에는 같이 기용을 안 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신규 시즌으로 구성된 올랭피크 리옹 스쿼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세상에. 와, 톨리소 진짜 방금 건 좀 좋았다. 와, 진짜 톨리소 진짜 좋다. 아, 이거 라카제트가 메인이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되냐?
자빠졌네.
와, 라카제트 진짜.
Nope.
아우, 라카제트가 자동으로 해버려. 이게 느려.
Nope.
내가 보기에 라카제트 좀 느려, <laughs> 생각보다. 도대체 어디를 주는 거야, 이거? 아워러가 괜찮네. 이 대 와, 근데 방금 거 비에이랑 이겼어. 와, 톨리소 커버 봤어 방금? 어, 존나 느려. 아, 느려. 와, 라카제트 드디어 <laughs> 드디어 뭔가를 하네. 오, 라카제트 드디어 드디어 넣었어. 다음에도 내 스타일이야. 와, 수비 진짜 좋다. <laughs> 뭔데? 어우, 씨. 라카제트는 진짜 중앙에 있는 자체가 무서워. 얘는. 얘는 뭔가 내 기대를 해서 그런가? 와, 톨리소 봐. 아, 드리블 좋았는데 카마빙가 머리. 어, 데파이. 야, 심지어 마리아노 들어오자마자 어시했네? 야, 샤키리 뭐냐, 저 새끼. <laughs> 크로스 좀 부상인데. 응, 얘는 그냥 디슛이다. 내가 봤을 때. 어, 데파이. 근데 이거 라카제트가 해야 되는데 진짜 너무 뒤에 가 있는다. 아, 잘했어.
Nope.
어, 얘는 진짜 뛰는 게 뭔가 애매해. 될 것 같으면서 좀 <laughs> 느려. 에이아이가 안 좋은 건가? 어, 드디어 한번 각이었다. 어. 아, 라카제트 잘했어.
이게 왜 걸린지 알아? 라카제트 기다리다 걸리는 거야. 어, 톨리소 토박 좋아. 와, 근데 진짜 슈팅 파워력은 진짜 좋다. 와, 톨리소 봐. 그냥 노밖에 없어, 짜증나. 야, 샤키리! 템포 맞춰라, 라카제트. 아씨. 어, 드디어 하나 맞췄어. 나이스. 오, 아우아르. 잘했어. 오, 머리에 땜빵이 보인다, 너? 또 에메르손인데 크로스가 안 좋죠. 그냥 올려. 어, 다행이다. 제대로 가긴 했다. 자, 신규 시즌으로 구성된 올랭피크 리옹 스쿼드였는데요. 팀은 어, 정말 수비 밸런스는 역대까지 했던 팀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실점도 덜하고 중심에서 잡아주는 거나 케바, 시리오, 구스토, 에메르손 뭐 최근 시즌들이 많다 보니 미페로 고집했어도 생각보다 실점은 많이 안 했어요. 다만 요리스가 생각보다 그렇게 잘 맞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리옹이 키퍼가 제한적인 부분이 많죠. 토니 로페즈도 키가 작고 요리스도 키가 작은 편이라서 개인적으로 소극적이지만 터터사르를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소극적이라서 좀 안 쓰거든요. 그래도 터터사르가 좀 리치 빠른 제트디 같은 거는 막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메인 홍구 시즌 라카제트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저는 이 선수 너무 안 맞았어요. 뭐 다른 분들은 좋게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진짜 별로였고요. 차라리 무사 뎀벨레 시즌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 샤킬이나 데파이가 커터 키고 가잖아요. 라카제트가 느려요. 요즘 추세 라카제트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템포 맞추는데 너무 한 세월이에요. <laughs> 보이는 더블 침투는 무조건 잡혀요. 버티기도 좀 애매하고 터치도 좀 길고 체감도 별로였어요. 저, 제 기준으로. 그나마 라카제트가 좋았던 점은 D슛이 진짜 무식하게 들어요. 묵직하게 파워가 실려서 차는데 다만 노마크 찬스가 너무 없어요.
라카제트가 뒤로 가는 경향도 있고 고립되는 장소로 너무 많이 가가지고 제가 라카제트한테 몰아주는 것보다 그냥 라카제트를 투명인간 취급하는 게 골을 더 많이 넣다 보니까 제가 라카제트를 이렇게 싫어하진 않았거든요. 옛날에 베테랑 아스날 할 때 베테랑 라카제트는 상당히 좋았는데 이거 너무 안 맞더라고요. 이거 뭐 여러가지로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홍구 시즌 아우아르. 이 선수도 개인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중심에서 잡아주거나 스스로 빠르게 커팅을 하거나 공을 가져오는 경향이 많았거든요. 패스도 좀 잘 뿌려주고, 다만 선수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슈팅이 붕 떠요. 제트디도 그랬지만 D슛도 안 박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직접적인 찬스는 많이 못 때리겠더라고요. 제트디 진짜 많이 차봤는데 먼 제트디는 허공에 차는 경우가 많아서, 그 대신 중심에서 패스, 빠르게 역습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강추할 선수 홍구 시즌 톨리소. 이 선수가 진짜 오늘 가장 좋았어요. 중심에서 수비도 잘하고 무엇보다 D슛을 대충 차도 엄청 세게 차요. 지금 중거리 코치가 있긴 하지만 D슛 자체가 너무 세게 차고 너무 잘 들어가는 편이라서 저는 톨리소 나중에 금카 풀리면 뮌헨에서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공중볼도 잘 따고 수비 역할이 대장 선수들 중미랑 싸워도 이기는 편이에요. 중앙에서 싸워도 이기는 편이라서 저는 진짜 기대되시면 한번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요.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신규 시즌으로 구성된 올랭피크 리옹 스쿼드였습니다.